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가 장중 오만원대 세력가를 지금 돌파해서 계속 상승 흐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자리는 어디까지 볼 수 있을까요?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장마감 이후에도 에이치엘비 관련주들이 어, 상승 흐름이 계속되었는데요. 오늘 오전장에도 어, 급등 흐름이 계열 종목들과 같이 동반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바닥 종목이라고 이제 에이치엘비 글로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오늘 가파른 상승세로 지금 이제 상한가 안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매수 잔량도 좀 많이 쌓여져 있는 모습인데요. 다른 에이치엘비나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라든지 제약에 비해서 이 테라퓨틱스하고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아, 많이 좀 빠져서 차이가 좀 있었는데, 특히나 이제 글로벌 같은 경우는 과거 이제 에, 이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관련된 이슈로 좀 이제 변동성이 많았던 종목인데, 에, 낙폭가다에서 장기 바닥 종목에서 이제 육천 원대까지 밀렸다가 이제, 어, 오늘 구천칠백삼십 원 장중 지금 상한가 흐름에 지금 안착되어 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어, 계열사 종목들이 이제 같이 동반 상승의 흐름을 계속 이제 육 일차까지 지금 이어가고 있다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가장 먼저 좀 스타트를 했던 노터스의 이제 무증 효과가, 어, 간세포암 관련되는 이 데이터 발표 이후에, 어, 같이 이제 시너지 효과로 계속 나오고 있죠. 자, 이달 말에, 어, 무상증자 권리락 어떤 이제 그 일정까지 계속 이제, 어, 급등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노투스는 유월 일일, 일이 이제 주주명부 등재 기준으로 한 주당 신주 여덟 주를 배정하기 때문에, 자, 이 삼 일 전 거래일, 아, 이달 삼십 일, 그 다음 날에 이제 무증 권리락이 나오겠죠. 예, 거기까지 계속 이제 역사상 유례가 없는, 어, 주주, 어, 주주 이제 친화적인 어떤 정책들로, 아, 노토스의 어떤 주가도 지금 시총이 오천억대가 넘어서 오늘도 강한 흐름이 계속 나타나서 지금 한 팔만 칠천 원대까지 올라가서 작년 고점 사만 원대 부분에서 거의 한 백 퍼센트 올라가는 지점까지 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목표가는 이제, 어, 나와, 와 있는 어떤 위치다, 이런 말씀 어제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좀 분할 매도 관점의 어떤 대응이 노터스 입장에서 좀 필요해 보이고요. 그리고 제약 같은 경우에도 오늘 에, 흐름이 지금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와 있는데요. 지금, 어, 공매도의 어떤 이제, 어, 스퀴즈 관련되는 부분 어떤 이슈와 지금 모멘텀 이슈가, 어, 다음 주에도 사실 이제 에이치엘비 관련된 부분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선양 낭성암 관련되는 부분, 유월 달에 이제 아스코에서 나오는 초록 발표가 이제 abstract 관련되는 부분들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들도 계속 이제 계열 종목으로 순환매가 계속 돌면서 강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아, 그리고 리보세라닙 호재로 에이치엘비, 정말 이제 뭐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부분들은 이천십구 년도에 임상 삼상의 어떤 결과 발표를 가지고 굉장히 논란이 있었다가 에스모 학회 이후에 어, 극적인 어떤 반전이 나오면서 공매도의 숏 스퀴즈가 나오면서 저점 대비해서는 거의 열 배가량 예, 올라갔던 어떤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떤 시장의 어떤 단기 일주일 넘게 폭발적인 어떤 상승의 흐름이 이후에 숏 스퀴즈까지 계속 이어지면서 이천십구 년도를 어떤 다시 한번 데자뷰 할 수 있느냐 여부에 대한 어떤 기대감으로 주가가 강한 상승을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결국 이제 유월 달에 아스코 학회뿐만 아니라 이 구월 달에 에스모 학회까지 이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위암 관련되는 부분들도 사월 달에 아 이제 일상을 통해서 이 리보세라닙과 아, 이 아파티닙 관련되는 부분에서의 이 약동학 관련되는 피케이 임상도 이제 사월 달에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이 위암 삼, 사 차 관련되는 부분들도 이 데이터 분석의 어떤 결과도 또 이제 추후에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 어제도 이제 회사가 이제 고려 중이다고 하는 무증 관련되는 부분들도 여차하면 이제 뭐 테라피틱스라든지 글로벌이라든지 제약사를 중심으로 나올 수 있는 어떤 이런 모멘텀이 계속 이제 시장 수급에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다. 그래서 계속된 어떤 모멘텀 기사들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주가의 어떤 긍정적인 흐름이 계속 이제 이어질 수 있는 어떤 부분의 조건을 지금 만들고 있죠. 이런 차원에서 이제 또 이제 기사가 장중에 좀 하나 나왔던 게, 아, 에이치엘비의 이제 자회사죠. 이 엘레바 테라피틱스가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상업화를 위해서 사실 이제 엔디에이 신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서류도 거의 뭐 캐비닛 수준으로 보면 엄청난 분량의 아, 문서라든지 규정 절차가 거의 뭐 에프디에이 같은 경우에는 열 스텝 정도가 넘어가는 어떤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의 어떤 경험이 어, 충분한 어떤 전문가라든지 향후에 상업화를 하기 위해서 이런 어떤 능력이 있는 인력들을 계속 이제 채용하는 부분은 이천십구 년도의 사례를 반면교사로 해서 굉장히 준비를 어, 착실하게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암 신약 리보세라닙을 개발 중이고 직접적으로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엘레바 테라피틱스가 리보세라닙의 생산, 그러니까 에프디에이 이제 승인 과정에도 보면 이제 씨엠씨 테스트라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어, 허가를 받고 받는 과정에서 이 생산 과정의 어떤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느냐, 이런 어떤 과정이 있기 때문에 생산 과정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업화 관련되는 부분에서도 어, 약을 이제 승인하고도 파는 것들이 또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이 판매를 위해서 다국적 제약사 어떤 출신의 아, 전문적인 어떤 가를 영입해서 준비하느냐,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이제 본격화로 계속 이제 인재 영입이라든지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이천십구 년도에 위암 관련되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이상 마무리해서 데이터 발표를 이제 다음 달에 하는 선양낭성암, 요거는 뭐 표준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시장 규모 자체가 이것도 이제 희귀의약품으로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뭐 고가를 받을 수 있는, 같은 리보세라닙이라 하더라도 적용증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가격이 다 차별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리보세라닙의 어떤 적응증 다양성은 상당히 어, 개별 종목으로도 중요하고 indication 확장에서도 상당히 뭐 중요한 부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아, 그래서 이 선양낭성암 관련되는 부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삼상, 글로벌 삼상을 이 캄렐리주맙과 진행하고 있는 간암 관련되는 글로벌 임상, 아, 이 부분들도 지금 이제 풀 데이터는 이제 구월 달에 에스모에서 발표되는데, 상당히 에스모 하면 리보세라닙의 이천십구 년도의 어떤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이런 어떤 스토리 어떤 부분들도 상당히 회사가 잘 준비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 차 치료제의 목표로 임상 이상이 지금 종료되어 있는 선양 남성암, 세계적으로 치료제가 없습니다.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되어 있고, 아, 그 다음에 이제 일 차 치료제로 삼상 임상이 진행되었던 간암 관련되는 부분들도, 어, 이제 그 오 년 생존율이 보통 이제 칠십 퍼센트 되는데 간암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혁신 신약 관련되는 부분에서 상당히, 어, 니즈가 어, 많은 상황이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도 이 Cancer Big Shot, 어, Moonshot을 통해 가지고 지금 이제 어, 많은 어떤 준비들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특히나 이제 병용으로 하는 부분에서 여러 이제 경쟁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캄렐리주맙과 리보세라닙의 어떤 결합 자체가 상당히 경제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위암 관련되는 삼, 사 차도 자료 보완 등 대부분의 준비가 지금 끝나 있어서 어, 상업화 경험이 많은 이제 임원의 영입이 상당히 뭐 중요하겠지요. 그래서 앞서서 이제 이 폴 프레일 같은 경우도 기사가 나왔던 부분이고요. 이 정세호 박사라든지 장성훈 박사, 이분들도 에프디에이의 출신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고, 또 새로 이제 나왔던 분이 이제 마이클 팔라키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하버드 대학 이제 출신으로 머크에서 이십일 년간 하다가 이 베나톡스는 이천십 년도에 이제 설립되어 있는 이 항바이러스제 관련되는 부분에서 어, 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살펴보니까 여기에서 씨엠씨 분야의 최고 책임자다. 이 씨엠씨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제 특히나 엔디에이, 어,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과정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생산 품질 관료, 어, 이 여기가 승인 여부에 상당히 뭐 중요한 어떤 부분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차곡차곡 준비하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계 최초로 진행되는 선양 남성암, 간암, 아, 삼상, 그 다음에 위암, 그 외에도 뭐 이제 indication 확정은 리보세라닙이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사실 이제 한 번에 어떤 승인만 나오게 되면 이 약물의 가치가 부가적으로 계속하기 때문에 이런 어떤 기대감들이 주가에 지속적으로 반영될 수 있는 어떤 계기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에, 폴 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분이 이제 엘레바 테라퓨틱스 오기 전에 아, 다케다에도 있었고요. 여러 곳에서, 어, 이, 어, 경영 관련되는 부분 능력을 좀 발휘했던 분이다. 그 다음에 이제, 에, 이번에 이제 그 나왔던 이 마이클 팔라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링크드인에 찾아보면 이 정도밖에 안 나와서 제가 홈페이지를 한번 찾아보니까요. 어, 머크에서 있었던 부분은 뭐 알 거고, 이 어, 베나톡스라고 하는 회사를 보면 이 회사가 이천십 년도에 설립되어서 아직 뭐 상장 이런 건 안 돼 있고요. 파이프라인에 보시게 되면, 어, 삼상에 이제 진입해서 엔디에이 submission 승인 관련되는 부분이 올해 이제 뭐 하반기에 진행되는 파이프라인에서 삼상에 진입돼 있고, 그 다음 일상, 그러니까 전임상 초기가 대부분이고 여기가 조금 이제 아, 많이 들어가 있는 뭐 항생제 관련되는 부분에 그 하는 어떤 부분에서 뭐 관여를 했다라고 좀 유추가 되는데, 이런 분들이 이제 들어와서, 어, 엘레바 테라피틱스에서 이제 엔디에이 준비를 차곡차곡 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를 통해서 보시게 되면 의미 있는, 어, 의미 있는 어떤 부분에 지금 흐름들이 계속 조금 나오고 있는데요. 자, 에이치엘비는 제가 이제, 어, 항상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 그 이전에 이제 그 우리 삼만 사천 원 라인 때 이게 넘어가면 사만 원, 오만 원, 오만 원이 작년에 이제 나노코박스의 어떤 흐름으로 올라갔을 때 어떤 중심 라인이다. 그래서 이 라인이 결국 이번 주에 어떻게 될 것이냐가 좀 중요하다. 사만 원이 안착되면. 근데 결국은 장중에 오만 삼천 원대까지 올라가서 지금 오만 천칠백 원 정도거든요. 그래서 어, 이 가격이 이제 지켜진다면 향후에 어, 이제 추가적인 어떤 라인이 있는데요. 이제 그 라인은 어, 오만 칠천 원, 육만 원 라인이고, 이제 이 라인이 이제 안착되면 이 이제 작년의 고가를 넘어가게 되면 이제 추가 상승 라인이 뭐 나오는 어떤 그런 흐름입니다. 차곡차곡 이제 이 가격들을 수급과 동반해서 올리는데, 이런 어떤 이제 속도를 빨라지기 위해서는 이제 숏 스퀴즈가 예, 나오는 여, 여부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제 이런 부분들은 어, 에이치엘비를 보면 제이피모간 이제 요쪽에서 이제 매수가 나오면 공매도가 예, 추가 상승의 어떤 부담을 느껴서 이제 매수에서 숏 스퀴즈가 나오는 상황이니까 요런 부분들도 장중에 확인을 하셔야 될 거고요. 나머지 이제 뭐 제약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급등으로 지금 나오고요. 그래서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아, 가열로 지금 단일가 흐름으로 나타나고 있는데도 지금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테라페틱스는 이제 테라페틱스하고 이제 글로벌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닥 가격에서 지금 이제 반등이 나오면서 이제 합류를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같은 경우는 지금 상한가고요. 노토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팔만 원 정도면 작년에 어떤 이 어, 고점에서 넘어가는 지점이니까 이제 뭐 이 종목은 이제 어 뭐 분할 매도 관점으로 이제 대응을 하는, 하면서 계속 이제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에이치엘비 중심으로 본다면 이제 오만 원대 안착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그 다음 가격은 오만 칠천 원이다. 그러면서 이제 사만 원 이탈의 어떤 흐름에서 이제 가격 보유를 할 때의 어떤 라인들을 올려야 되고, 어, 이런 관점에서 이제 어, 분할 매도를 하는 것은 계속 이제 일정 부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서 어, 챙겨 보시는 전략들도 계속 뭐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기타 뭐 좀 세세한 부분에서 좀 궁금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많은 문의가 있는데요. 자, 무료 카톡방에서 이제 관련 정보들 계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예, 참여 코드가 있으니까 문자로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리니까 해당 사항 참조하시면서 어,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